음, 그 장마철인데 우리 구독자님들 그 피해는 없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아, 무탈하셨기를 바라고요. 뭐 <laughs> 낚시꾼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좀 그 장마로 인해서 그 피해를 많이 보신 분들의 그 눈총이 따갑지만 어느 정도 좀 그 장마로 인해서 그 인명피해가 없을 정도의 그 안전한 시기가 됐을 때 이제 또 손맛을 위해서 또 출조를 해야 되겠죠. 자, 그 오늘은 그 장마철 포인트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그 장마비가 쏟아지고 이제 저수지에 그 물이 쏟 들어오게 되면은요, 이제 새물 찬스라고 하는 것이 만들어집니다. 새물 찬스. 비가 한 삼십에서 오십 정도 시간당. 그래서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이상 이제 그 비가 오게 되면 저수지는 그 새물 찬스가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한, 한 백 밀리미터 정도 이상 오게 되면 그 저수지의 그 수심이 한 일 미터 정도 이렇게 올라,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흙탕물이 되죠. 자, 흙탕물이 되면 붕어는 이제 그 아가미 호흡을 하잖아요. 그럼 이제 그 아가미에 그 흙탕물 그 이런 찌끄러기가 한번 걸리니까 그 새물이 유입되는 장소로 붕어들이 몰려들 수밖에 없어요. 왜? 살기 위해서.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그죠? 자, 호흡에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그렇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그 상류 그 새물이 유입되는 맑고 깨끗한 물이 유입되는 장소로 이제 붕어가 몰려들 수밖에 없는데, 그럼 우리는 이제 그 붕어가 몰려든 그 쏠림 현상이 일어나는 곳에서 이제 뭐 어차피 그 먹어야 되니까, 그죠? 그럼 이제 낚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새물이 유입될 때 그 저수지에 있는 물보다 새물, 그 유입되는 새물의 온도는 낮습니다. 낮죠, 기온이. 자, 그러면 이제 낮은 물은 바닥에 깔리고 따뜻한 물은 위로 올라오고 이게 계속 이제 반복되겠죠. 그래서 그 저수지에 있는 물의 온도가 다 똑같이 일정한 온도가 될, 될 때까지 대류 현상은 생길 수밖에 없다.
그, 그렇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이 흙탕물은 가라앉을 거 아닙니까? 왜? 비중이 무거우니까. 이제 침전물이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데요. 그러면은 그 유속에 의해 가지고 흘러가다가 깊은데 깊은 데로 그때 계속 흘러가 가지고 서서히 가라앉고 가라앉고 할 거 아닙니까? 그죠? 자, 그런데 여기서 그 뻘물이 졌을 때 붕어는 싫어한다. 새물이 유입되는 맑은 물 쪽으로 몰려든다. 자, 그럼 여기에서 새물이 유입될 때 붕어가 좋아하는 먹이도 같이 물에 쓸려 내려오게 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이해되셨죠? 그죠? 자, 그래서 어, 이 배수, 가뭄, 자, 이런 걸로 인해 가지고 입질이 없던 붕어라도 새물이 유입되는 곳으로 붕어가 이제 몰려들기 때문에, 그럼 여기서 이제 그 붕어들이 서로 경쟁이 생기게 되고 생기가 넘치는 거죠. 낚시꾼들은 이제 여기서 그 마리수 그리고 대물 이런 거를 이제 잡게 되는 겁니다. 자, 먼저 포인트 일, 어, 둠벙입니다. 둠벙. 이 둠벙은요, 이 장마가 져가지고 물이 쭉 빠지게 되면, 그러면 이제 강가에 있는 둠벙 한 오백 평 정도 이상의 둠벙을 찾으면 좋은데요. 그 이제 그 장마가 져가지고 그 유속이 쓸 때 붕어들이 떠내려가잖아요. 떠내려가다가 자기가 자기 몸을 보호하기 위해 가지고 은신할 장소를 찾게 되는데, 이럴 때 몰려드는 곳이 바로 둠벙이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이 둠벙에서 그 유속을 이겨내면서 둠벙에서 은신해 있다가 보니까 물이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 이제 같이 붕어도 빠져나가기도 하지만은 거기에 그냥 머무르는 붕어들이 많습니다. 그죠? 자, 이럴 때 여기서 낚시를 하는 거죠. 여기서는요, 새우나 떡밥 이것보다는 그 지렁이가 좋아요. 아직도 물이 탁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지렁이로 이제 마리수 그리고 대물 요거 낚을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가 됩니다. 이거는요, 다음이나 네이버에서 이제 그 뭐 이천팔 년, 이천구 년 이때부터 해가지고 지도로 옛날부터 해가지고 강가에 있는 그 이 둠벙을 지도를 쭉 찾아보면 그 둠벙이 표시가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잘 관찰해 놨다가 장마가 지고 나서 물이 빠졌을 때 바로 그 장소로 내가 출조를 하, 누가 먼저 하느냐. 이게 이제 그 둠벙 낚시에서 선점하는 사람이 마리수와 씨알 큰 붕어를 낚을 수 있는 사람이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저수지인데요. 그 앞에서 말씀드렸지만은 새물 유입구는 누가 뭐라고 해도 그 붕어들이 몰려드는 장소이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장소가 되겠고, 그 다음에 이제 처음에 흙탕물이 쭉 빨려 들어오게 되면은요, 저수지에 있는 맑은 물하고 뻘물이 경계가 형성되는 지점이 있어요. 여기가 바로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탁한 물이 유입되는 초기에는 그 뻘물이 들어오다가 새물이 이제 깨끗한 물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여기가 이제 포인트가 되고요. 자, 이럴 때는 수심이 깊으면 안 됩니다. 수심이 깊으면 흙탕물이 가라앉기 때문에 호흡에 지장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일 미터 미만 정도 얕은 수심에서 무얼로? 새우로. 굉장히 좋습니다. 새우. 자, 그 다음에 이제 떡밥은요, 그 새물이 유입돼 가지고 그 뻘물과 맑은 물이 이제 경계를 이루는 곳이 있거든요. 요런, 요런 장소에서는 이제 떡밥 낚시가 좋다. 자, 이럴 때 흙탕물이 있을 때는 그 이 흡입을 할 때 그 뻘을 머금는 것을 싫어하기 때문에 흡입하는 그 흡입력이 약해진다고 그래요. 자, 이럴 때는 그 이 찌맞춤에서 아주 예민한 영 점 찌맞춤으로 해가지고 낚시하는 것이 유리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자, 그래서 수심이 깊은 장소는요, 포인트에서 제외를 시키는 게 좋아요. 왜? 자꾸만 흙탕물이 가라앉고 가라앉고 해가지고 밑에는 뻘들이 그 물에 같이 섞여 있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뻘이 있으니까 바늘에 달린 떡밥이 함몰되거나 이렇게 되면 입질 받기가 어렵잖아요. 그죠? 자, 이럴 때는 차라리 그 이 가지채비 여기에서 지렁이를 쓰는 것이 유리하다. 이런 얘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그 유속이 느려지는 장소. 물이 유속이 있으면 찌 세우기가 힘들잖아요. 그래서 이제 홈통이나 또 이제 수초가 자라있는 장소가 이제 물로 덮여 있을 때 그 풀밭, 이런 데가 이제 포인트가 되는 겁니다. 자, 유입된 흙탕물이 물속의 풀밭을 지나면서 이제 유속이 느려지겠죠. 그러면 이제 그 뻘도 가라앉지만 그 물에 의해 가지고 붕어가 좋아하는 먹이들도 흘러 들어 가지고 역시 가라앉는단 말이에요. 이거를 붕어들이 노린다는 얘기죠. 그래서 풀밭의 흙탕물의 뻘과 먹잇감이 같이 가라앉기 때문에 이런 장소를 붕어가 놓칠 리가 없다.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은 다 일반적으로 홈통처럼 이제 이 굴곡이 되면서 툭 튀어나온 자리나 홈통 자리, 이런 자리가 좋다. 자, 이렇게 유속이 느려지는 데 있잖아요. 이런 데는 일반적으로 맑은 물하고 새물, 그 기존에 있던 그 물들이 합쳐지는 데가 많아요. 처음에는 뻘물이 들어오고 맑은 물하고 다시 경계가 되고 다시 이제 깨-, 깨끗한 그 맑은 물이 유입이 되면서 여기서 이제 또 뻘물하고 또 경계가 또 이루어지는 거죠. 요런 경계 지점이 이제 포인트가 된다. 이럴 때의 그 대물 낚시, 여기에 이제 큰 붕어들이 몰려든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비가 그치고 나서, 어, 수위가 안정됐을 때, 이럴 때 이제 그 흙탕물이 이제 완전히 저녁에 다 뒤덮이는 거예요. 그리고 이 붕어들이 새물이 유입되고 하는 곳이 이제 없어지고 이렇게 되면은 이제 붕어들의 그 모였던 것들이 다시 흩어져 버리죠. 분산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 깊은 쪽에서는 계속해서 침전물이 생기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얕은 풀밭 쪽, 왜? 풀밭에 미끼들이 걸려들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맑은 물이 유입되는 지역은 떡밥 낚시가 이제 시작이 되는 거고, 자, 그래서 여기 그 수초밭이나 이런 데는 역시 이제 지렁이, 요게 좋겠고, 어, 채비를 던져가지고 그 구멍에 집어넣기가 힘드니까 이제 직공 낚시를 하는 거죠. 요거 이해되셨죠? 그죠? 그 다음에 이제 물에 잠긴 풀밭 지점, 이런 것들은요, 떡밥을 하되 가지바늘 채비로, 뽕돌은 바닥에, 바늘은 위에, 이렇게 하면 입질 받기가 쉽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제 흙탕물이 다 가라앉고 난 다음이에요. 자, 이럴 때 그 적당히 이제 물색이 아주 낚시하기 좋게 만들어지게 됐을 때 저수지는 떡밥, 수로, 여기는 역시 지렁이와 떡밥을 같이 써줘도 좋다. 지렁이 빼먹지 말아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 역시 이 수로라든가 이런 데도 역시 그 이 수초대가 대물 포인트가 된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유속과 바닥 지형에 따라 이제 포인트 정하는 건데요. 흙탕물이 저수지로 이렇게 유입이 쭉 되게 되면은 막 떠내려갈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그 유입구에는 어떻게 돼요? 그 모래밭이 되죠. 그죠? 여기에. 자, 그래서 그 이 새물이 유입되는 장소, 여기는 이제 그 짧은 기간이에요. 이거는요. 그 맑은 물이 유입되는 될 때, 요럴 때 이제 가능한데, 흙탕물이잖아요. 그죠? 흙탕물일 때는 떡밥 낚시 하지 말아라 이 얘기예요. 흙탕물일 때는 새우 낚시 좋고요. 그 다음에 지렁이가 좋은데 지렁이는 새우에 비해 가지고 씨알 변별력이 떨어집니다. 잔챙이도 같이 이제 마리수로 올라오는 것은 지렁이다. 대물은 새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신경 써야 할 거는요. 그 유입수가 흙탕물이든 맑은 물이든 간에 상류는 물이 흐르잖아요. 그죠? 유속이 빠르잖아요. 이러면 이제 모래바닥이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럴 때 떡밥 낚시 역시 집어가 안 돼요. 흘러가니까요. 자, 이렇게 아시고요. 한 상류에서 약간 중류 쪽, 요런 정도에서 입질이 많이 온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빗물이 계속 다량으로 이제 저수지에 유입될 때 그 더운 물과 찬물이 계속 움직이면서 대류 현상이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서 위에 물과 아랫물의 온도가 거의 비슷한 것은 수심이 낮은 곳입니다. 한 이 미터 이내, 요런 데, 요런 데에 이제 붕어들이 그 몰려든다. 그래서 이런 데서 입질이 더 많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 장마가 이제 끝나가고 있는데요. 그, 좀 피해를 보신 듯, 보신 그 농민들의 눈총을 조금은 좀 신경 쓰면서 또 안전을 생각하면서 또 이제 손맛도 봐야 되고요. 그래서 한번 그 요 장마 끝나면서 좀 멋진 붕어, 큰 붕어, 마리수 붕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